등장했습니다. 자, y는 가우스 x. 나중에는요, x 마이너스 가우스 x라는 그래프 모양도 기억하는 게 좋아. 자, 오늘은 첫 번째 가우스 x. 자, 계단 함수다라는 애칭이 있습니다. 애칭. 자, 얘가 이제 이렇게 한 칸씩 잘려져, 다 한 칸씩. 자, 여기가 1, 2, 3, 여기가 마이너스 1, 여기가 마이너스 2. 자, 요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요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요렇게 되고, 자, 요렇게 한 칸씩, 요렇게 생기는 그래프다. 자, 이때 2의 좌극한. 그러니까 2가 여기 있어. 왼쪽에서 다가가면, 왼쪽에서 지금 이렇게 이렇게 다가가는 거야. 자, limit x가 2로 다가가는데 좌극한이야. 이때. 자, 요 말은, 네, x가 2보다 작다는 거야. 자, 그럴 때 이 가우스 x라고 하는 기호를 먼저 풀어. 기호를. 자, 2보다 작다. 1.8, 1.9를 말하고, 그때 이 가우스는 1인 거죠. 자, limit 1. 이건 1이 되는 거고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. 자, limit x가 3에 다가가는데 우극하냐. 가우스 x. 자, 3. 오른쪽. 여기서 이렇게 다가간다. 이 소리입니다, 지금. 자, 그럼 3보다 크다는 거는, 그렇죠. x가 3보다 크다는 것은 3.1, 3.2, 3.3. 자, 그럴 때 이런 가우스 x는 계산하면 얼마? 그렇죠. 3이죠, 3. limit 3을 구하라. 네, 3입니다. 그러니까 문제는 1 플러스 3. 그러니까 4가 된다.